난 진짜 이해가 안 된다. 어? 아,
조용히 좀 하라고. 너 이 얘기 또 누구한테 말했어?
미쳤어. 이걸 누구한테 얘기해?
우선 확실한 거 아니니까 우리끼리만 알고 있자. 이거 누구 귀에 들어갔다가는 우리 진짜 그 길로 진짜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게 돼.
알았어.
알겠지?
알았어. 알았어. 아!
왜?
아니야, 미안해. 아니야, 미안, 아니요. 근데 정말 사실일까?
뭐가?
유령 얘기.
유령이 진짜 선왕이면 사실이겠지.
그러니까 누구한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누구한테?
누구한테든.
너라면 선왕이 유령으로 나타나서 나를 죽인 범인은 지금의 왕이다 라고 말하는 걸 봤다고 말하면 그걸 누가 믿겠어? 헨리 왕자도 그래서 말하지 말라고 한 거야. 우리 말을 누가 믿어?
그래.
헨리 왕자가 말했듯이 못 본 척 못 들은 척 그렇게 살아가야지.
아, 근데 어떻게 형수랑 결혼하고 형을 죽이고 왕, 어떻게 인간이 그럴 수가 있냐?
갖고 싶었겠지 전부 다.
다 가졌잖아. 어? 이렇게 추운 날도 따뜻하게 잘 거고 삼시세끼 고기 먹을 거고 뭘 더 바래?
우리야 가져본 적 없으니까 모르지. 탐욕도 부려본 사람이 갖는 거야.
아, 난 진짜 난 이해가 안 간다.
원래 가지고 있으면 더 갖고 싶은 법이거든.
나는. 아니, 나 같으면 그들이 가진 것 중에 요만큼, 아니, 요만큼만 나한테 주면은, 어? 난 이걸 가지고 우리 엄마랑 평생 행복하게 살 텐데 너도 돈 번다고 그런 이상한 편지 안 써도 되는 거고 말이야.
야!
아니, 그게 이상하다는 게 너가 지금 네가 닭살 돋고 느끼한 멘트를 많이 쓰잖아.
바로 그거야.
그렇지? 너 닭살 돋고 느끼한 멘트 많이 쓰잖아, 그지?
아니야, 아니야, 그게 아니고 요만큼만. 딱 요만큼만 갖는 거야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요만큼만.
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뭐가 이만큼이야?
유령 얘기. 우리 이걸로 큰 돈 한번 벌어볼래?
근데 좋지. 근데 뭐 어떻게?
그건 이제 알아봐야지. 우선 유령 얘기가 사실인지 알아보자. 내가 헨리 왕자를 알아볼 테니까 너는 왕실 쪽을 알아봐. 그리고 이 얘기는 여기서만. 우리 둘이 있을 때.
어, 알았어. 근데 내가 갑자기 너한테 얘기해야 되고 그럴 때 어떻게 까먹을 수 있으니까 바로 얘기해야 될 때는.
안 되지. 유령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우리 입에서 유령 얘기가 나와봐봐. 어떻게 돼? 난리 나지.
아, 그래? 그럼 이거 우리 둘만이 하는 암호로 정하는 게 어떨까?
아무?
어.
좋은데?
그래? 가만있어 봐. 유령이면 유, 그렇지, 유.
U U U U U U 이거 어때?
어려워 보이는데? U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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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. 거기도 딱 꺾으면 더 좋지.
U. 아, 이거 너무 어렵다.
그래? 아이씨.
그거 말고 쉬운 거 이거 어때 이거?
이거? 이거는 경례 같잖아. 다른 병사들 다 알겠다 그냥. 뭐 없나? 그냥 간단한 거?
간단한 거.
이만큼만 가지면 되니까 뭐. 이거 어때?
저기 가서 해봐.
어디? 여기? 프란시스코.
잘 안 보이는데?
그래? 이거
뭔가 진정성이 느껴지는 것 같아.
그 정도야?
좋은데?
우와.
아무튼 버나르도, 네가 유령을 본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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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우리 이걸로 큰 돈 한번 벌어보자.
좋았어.